여기는요, 헌인 화훼단지에 있는 나이테 농원입니다. 예전에 제가 영상을 좀 올렸었죠. 음, 그런데 사장님이 여기만 있는 식물이 있다고 그것 좀 보여주고 싶으시다 그래서 그걸 찍으러 왔어요. 아, 으아리도 있네. 이거 이게 월동도 하고 내년에 다시 피고. 이건 뭐야? 여기 예전에 제가 화분 창고 정리한다고 올렸었잖아요. 근데 어느 업자분이 다 싹쓸이 해가셔서 제가 눈물을 머금고 영상을 지워야 했습니다. 싹쓸이 하셔서 소매점 하시는 분들이 음, 정말 구독자분들이 좀 혜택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영상을 내려야만 했어요. 음, 와, 연꽃 정말 화려, 화려합니다. 화려해. 와, 이거 이쁘다. 사장님 오셔야지 설명해 주시는데 저는 몰라가지고. <laughs> 일단 여기만 있는 독점으로 판매하는 식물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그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게 반다라는 식물인데 공중거리로 이렇게 크는 식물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 식물이 여기에만 있으시, 있대요. 사장님이 수입해서 판매하시는데 이게 꽃도 여러 가지고 종류도 총 여러 가지네요. 요 나무 상자는 여기 농장에서 다 제작하시는 거래요. 요 나무 상자도 판매하시는 건데 손님이 많으셔서 좀 기다렸다가 설명 들어볼게요. 아, 이거 보세요. 자, 이것도 아까 반다인데 꽃 색깔 다르죠? 이것도 얘는 분홍색 엄청 크고 꽃이 되게 크대요. 여기 이 아이는 이제 피라이죠. 설명을 드려볼게요. 와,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이쁘다. 자, 이게 반다라는 식물입니다. 여기서만 독점 판매하신다는 식물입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고 꽃 모양도 달라요, 사장님?
꽃 모양도 약간 틀리죠? 응.
음, 스피포린 핑크, 이렇게 반다 하이브리드 뭐.
보라색도 있고.
그러니까 분홍색도 있고, 아, 꽃 진짜 이쁘다.
응.
이거 꽃, 어? 꽃이 엄청 커요.
응.
와.
뿌리 드러내고 사는 거 좋아해서, 음, 이렇게,
어. 이거는 뭐 스프레이로
예, 물 주고, 햇빛도 보여주면 더 좋고, 베란다 같은 데서 키우면 돼요.
지금 엄청 큰데 몇 센치 정도 될까, 이 정도 되면?
진짜?
한 오십 센티미터?
재볼까? 응.
오십 센티미터? 한번 재볼까요? 아, 주자, 줄자가 없네요. 줄자가 없어서 못 재는데 지금 한 오, 육십, 오, 육십 센티미터 키가 뭐 얘 옆에 이 아이는 한 칠, 팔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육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큽니다.
꽃 모양도 다 다르고 반다라는 식물입니다. 이 아이는 여기 꽃몽오리가 작고 이 아이도 엄청 크죠. 제 키가 백칠십오 정도 되는데 한 제 키 반을 넘어요. 제 키 반을 넘으니까 엄청 큰 거죠. 일 미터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생긴 꽃도 있어요. 반다. 이렇게 생긴 꽃도 있고, 어, 뿌리가 꽃송이가 너무 커요. 정말 좋고, 지금 자, 이렇게 진한 보라색 도 있고, 한번 보시고 택배가 된답니다. 택배가 된다고 하시니까. 자, 반다는 여기서만 파신대요. 거의 여기만 있고 다른 데는 거의 없다고 하시는데, 제가 엑스플랜트 검색을 하다가 <laughs> 사장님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느 분이 어느 반다라고 파시는데 여기 농장에 식물을 찍어서 올리셨어요. 그래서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어떻게 여기 농장 거를 찍어서 올리셨는지 참 엑스플랜트도 믿을 수가 없네요. 저렇게 주황색 꽃도 있고, 아, 꽃송이 정말 크네요. 음, 이렇게 많아요, 반다가. 이렇게 작은 꽃송이도 있지만 이런 난 같은 것도 있고, 저는 저 뒤에 있는 꽃, 왕꽃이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제가 이따 음, 가격을 물어볼게요. 조금 작은 것도 있고 완전히 큰 것도 있는데 음, 가격을 물어볼게요. 일단은 소매 가격보다는 싸게 해주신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반다라는 난 종류예요. 공중거리 반다. 정말 많아요. 이 아이도 반다인가 봐요. 이렇게 공중거리 저런 색깔도 있고 정말 색이 여러 가지입니다. 정말.
올리시는 게 네, 네, 반다 맞아요.
아, 얘네도, 얘도 반다예요? 조그만 꽃도? 어. 그러니까
색깔이 다양하죠.
여러 가지인데.
얘는 막실라리아인데 커피향이 납니다.
헤이즐넛 커피 향 나요.
음.
이렇게 이거는 얼마에?
이거는 팔천 원.
팔천 원이요. 큽니다.
계속 나오니까.
양란들이요? 예.
음. 근데 거의 쌍대는 이렇게 쌍대 있잖아.
어, 두 개. 안 찍혔네. 다시. <laughs> 좀 쌍두나 이런 거.
<laughs> 쌍대하고 가지가 많고 이제 물건이 그런 거는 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근데 쌍대인데 가지가 좀 덜 있는 거 이런 건 만 원짜리도 있고.
종, 어. 그런 거는 좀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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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이름이 뭐예요? 이거 되게 이쁘던데?
그것도 좀
어, 이거 도점난 종류예요?
응.
음, 이쁘다.
미니 옐로우로 돼 있네. 미니 옐로우. 음, 이게 원래는 그거야. 팔레놉시스야.
어, 미니 옐로우.
어, 호접란 종류가 팔레놉시스라고 그래.
어, 얘도, 얘도 좀난 종류.
응. 응, 다 이제 팔레놉시스 중에서 색깔이 이제 다 틀리게 나오는 거지.
음, 온시디움?
응, 온시디움.
와, 엄청 큰데 얘는? 키가?
응, 그치.
이런 것도 얼마일까요?
근데 얘가 애매한 게 낱개가 좀 힘들어.
그치, 낮게 안 되지. 음, 아, 이것도 이쁘다.
뱀파레.
음.
예삐난.
예삐난?
음, 예삐난.
어.
예삐덴드론.
얘도?
응, 얘는 새총 나오면은 꽃이 계속 나오는 희한한 애야.
그러니까.
새로운 층만 나오면 꽃이 물려.
어, 이쁘다. 얘도, 얘, 얘도 뭐예요?
그것도 예삐난. 노랑.
예삐난?
응.
얘는.
그러니까 핑크, 노랑, 흰색 다 예삐덴드론 종류야.
음, 흰색도 있네.
응.
와, 이런 것도 있다. 아까 뭐라 그랬지?
러브체인 그건 찍어도 돼. 사계절 나온다.
어?
<laughs> 그 사계절 나와. 그건 계속 꾸준히 있는 거야, 우리 집에.
어,
러브체인.
어, 이거 되게 멋있네.
응.
이건 얼마 정도 할까요?
어, 그거는 만 이천 원?
와, 엄청 커요.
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이거 다까지죠.
응.
거는 데까지, 거는 것까지 다 해서.
그치, 그치. 응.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엄청 크다.
하고,
이게 만져도 되나?
응.
아니죠?
완전 돼.
이게 네펜데서스인가?
응.
우와, 응.
벌레잡이 통풀 들어가서 주는 거. 여기 있네.
네펜, 네펜네스, 네펜네스 알라타.
네펜데스, 데, 네펜데스 알라타. 식충식물.
아, 얘하고, 얘도 다른 앤데?
끈끈이 주고. 끈끈해서 달라붙고, 그거는 퍼플이야.
음,
퍼플이야. 응.
퍼플이하고, 얘는 끈끈이 주고.
응. 달라붙어.
긴니 끈끈이 주고.
그리고 저기 벌레잡이 제비꽃.
어, 이것도 이렇게 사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
그거 엄청 많이 나가.
어, 벌레제비. 이게 꽃이 피잖아요, 제비꽃.
어, 꽃 피워, 맞아.
이거 누가 물어, 물어보셨는데.
모라네시스 벌레잡이 제비꽃. 저건 에세이나.
에스에나?
아, 벌레잡이 제비꽃 좋았어.
어. 얘네들은 다 어떻게 해요?
이거 오천 원.
오천 원, 쟤는
쟤는 육천
오천 원. 얘네들은
원. 요거는 오천 원. 요게 칠천 원이다.
요거 칠천 원이고.
얘도 칠천 원. 파리지옥 찍어야지. 탁 움직여서 죽여.
그지, 맞아. 들어가면 딱 오물이잖아요.
어, 어, 애들이 이거 엄청 좋아해.
어. 어.
파리지옥. 십 층 올해 엄청 많이 나왔어.
어, 얘 여기 여기 맞네.
애들 학교 안 가가지고.
아, 그렇구나.
엄마들이 사가지고 물건 빠져. 십 층 식물만 많이.
학교를 안 가니까 이런 거 엄마들 사가는구나.
어, 그래갖고 아주 그냥 이렇게 어린 거 팔지도 않았거든?
응.
어려서, 어려도 갖고 와. 계속 사자.
아, 그렇구나. 애들이.
돈, 봉이 났어.
아.
대박 났어.